자, 13번. 13번도 빈칸의 문제죠? 네. 자, 어디에 빈칸이 있다? 맨 마지막에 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을 봐야 되겠지. 근데 이 문장 읽어보니까 빠른 속도로 읽어가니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분명히 시험장에서 잘 몰랐을 거예요. 그겠지? 자, 첫 번째 문장 봅시다. I see that. 나는 압니다. My husband was simply engaging the world. 내 남편이 이렇게 일하고 있습니다. In a way. 이런 방법으로서요. 자, way 다음에 that은 뭐겠어? How의 뜻이겠죠? 알겠지? How하고 똑같은데 way하고 how를 같이 쓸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that를 써놨어. 그죠? 관계? 부사의 that겠지? 자, many men do. 많은 사람들이 일하고 있는 것처럼 engage, 종사하고 있는 것처럼 do는 대동사겠죠? 내 남편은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똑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지. 자, 그러면서 설명이 나왔어. 콜론으로서. As an individual in a hierarchical social order. Hierarchical은 계층제 사회야. 알겠죠? 뭐를 가지고 있다? 서열 사회에서 살고 있다. In which 그러면서 in which 이런 데서 이제 문장이 나와요. 이런 서열 사회에서 he was either one up or one down. 자, 여기가 해석이 안 되는 거지. One up 한 단계 올라갈 수도 있고 계층제 사회니까 one down 한 단계 낮아질 수도 있다 라는 문장이죠. 됐지? 그러면서 설명이 나왔어. 이런 삶에서 자, 이런 삶은 뭐다? 하나의 컨테스트다는 거지. 경쟁이다 이거지. 뭔 경쟁입니까? Struggle to 자, preserve independence and then avoid failure. 자, avoid하고 preserve가 같이 to로 연결된 문장이야. 실패를 피하고자 하는 몸부림 속이고요. 독립을 어떻게 내 독립 체제를 유지하고 있는 이런 어떻게 몸부림의 이런 콘테스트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계층제 사회를 지금 나타낸 거죠. 그지? 내가 죽이지 못하면 적자 생존의 상태라는 거지. 됐지? 근데 이 문장에서 힌트가 나왔네. On the other hand. 별표. 그러면 위에가 답이야? 아래가 답이야? 아래가 답이죠? 자, 그러면 위에서는 뭐가 나왔어, 지금? 계층제라는 소재가 나왔어. 그지? 계층. 일반적인 우리가 사회 구조에 대해서 나왔는데 밑에는 그러겠어, 안 그러겠어? 안 그러겠다는 내용이겠지? 그것만 보고 찾아보면 무슨 내용이야? 막 계층제는 투쟁의 사회죠. 그래, 안 그래? Conflict 절대 답 아니겠지? Secrecy 어떻게 비밀주의 아니겠죠? Wealth 부의 상태 이건 일반론의 상태겠지. 우리가 답만 찾아봤을 때. 그러니 안 그러니? 그러니까 답은 찾기 쉽죠? 분명히 on the other hand 하나 보고 맞지? 자, 그러면 우리가 확인해 보자. I was approaching the world. 나는 이런 세계에 살고 있다. 접근하고 있다. 아니면 살고 있습니다. As an individual, 개인으로서. In a network of connection. 여기서 또 나왔네요. 네트워크란 거니까 서로 어떻게 관계를 맺고 서로의 관계 속에서 산다 이 문장이죠. 됐죠? 구문 나왔지?
있어, 없어? 없어, 구문은. <laughs> 구문 없어. 자, 이런 세계에서 in this world, 이것은 example이야. 예를 들어서겠지? 그 밑에가 답이 있겠지, 또. 알겠지? 자, life then 똑같은 문장이에요. 똑같은데. 그러면 이런 삶이라는 것은 똑같이 커뮤니티인데요. 이런 건 뭐다? 몸부림이다. 이것도. 뭔 몸부림이냐? Preserve intimacy. 이것은 친밀감을 유지하고자 하는 거고 and avoid isolation. 자, 고립을 막고자 하는 투쟁이라는 거지. 됐어요? 계층제 사회하고 틀리 나는 어떻게 이제 고립되고 싶지 않고 어떻게 친밀을 유지하고 싶은 이런 사회에서 산다는 거지. 됐어요? 특히 구문은 없어요. 이 문장 쭉 봤지? 자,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though가 나와요. Though. 비록 there are 자, hierarchies in this world too. 그래서 too 여기서 놓치면 안 돼. 알겠지? 똑같이 이러한 사회도 이러한 세계에서도 뭐가 있다? 계층제가 있지만 이 문장이죠? 맞지? 내가 살고 있는 이런 사회도 갑자기 고향 다녀오니까 사투리 나오네. <laughs> 자, 내가 살고 있는 이런 사회에서도 계층제는 있지만 there are hierarchies more. 자, 이 문장이 구문입니다. 이 문장이. 자, more than이야. 뭐라고요? More than. 비교급이지. 비교급이지? 뭘 비교를 했어? of부터 이렇게 비교를 했잖아요. 알겠어요? 이 문장이 해석이 안 돼요. 그들은 그것은 계층이다. 뭐에 대해 계층이냐? 우정에 대한 계층이다. 이 문장이 있죠? 답은 찾아놨죠? 뭐보다도 파워와 자, accomplishment, 뭐 완성하고 싶은 힘이나 이렇게 뭔가 달성하고 싶은 것의 계층이라기보다는 뭐에? 우정에 대한 계층이다. 이 문장이겠죠? 됐지? 자, 비교급에서 두 단어 이상이야. 두 단어 이상이니까 뭘 썼어요? more를 썼잖아. 이해됐니? 근데 우리가 보면 more 다음에 비교급이 나와야 되는데 비교급이 없이 그냥 단어야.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왔죠? 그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이지. 이해돼요? 빨리 읽다 보면 구문이 안 보여. 그래서 이런 문장들 주의해서 이 문장 보시라고. 알겠죠? 오케이.